주식농장 지주인들 반갑습니다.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입니다. 오늘 방송할 내용은 다음 주 이 종목 브론즈 등급에 포착이 된 종목 진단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기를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종합진단자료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내일 이 종목, 다음 주 이 종목 브론즈 등급에 포착이 된 종목은 SGA가 되겠습니다. 자, 동사 오늘 349원 동전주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아니 추수기, 아니 아무리 그래도 이게 동전주를 이거 지금 방송에서 얘기하는 게 맞냐라고 <laughs> 생각할 수 있겠지만은 대부분 어떻습니까? 동전주 하면 어떻죠? 계속 적자 기업이고 뭐 관리 종목 지정돼 있고 대부분 그런 회사가 되겠습니다. 동사는 일단 관리 종목도 아니고요. 영업이익도 작년에 흑자 전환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또 꼭 그만 보고 있는 건 아니죠. 제가 지금 아무 생각 없이 이 종목을 들고 오지는 않습니다. 관련돼 가지고 조금 더 수급 동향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이 작은 아주 미니 스몰 캡 종목에 대해서 현재 최근에 투신이 매집하고 있는 상태다 보시면 됐습니다. 자, 우리가 모르고 있는 또 다른 정보력이 있을 수 있습니다. 네, 투신보다 정보력이 빠른 데는 없습니다. 그래서 이 관련된 일단 모멘텀 말씀드리고 좀 더 기술적 분석과 함께 수급 동향 말씀드리겠습니다. 동사는 어떤 기업이냐면요. 자, 일단은 이제 비트코인 관련된 종목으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네, 테마에 돼 있다 보시면 되고, 동사는 블록체인 기반의 정보보안 사업을 확대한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급등세를 보였습니다. 동사의 자회사인 SJ솔루션의 자회사인 SGA BLC는 최근 자체 개발한 블록체인 솔루션인 루트체인을 활용해 다수의 모바일 신분증을 플랫폼 구축 사업을 추진하고 있고요. 국내 최대 가상자산 거래소인 업비트의 운용사 두나무의 지분을 보유하고 있는 SGA 솔루션즈의 최대주가 됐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죠. 아니, 그러면 SGA 솔루션즈를 가지고 오지 왜 SGA를 가지고 왔냐? 자, SGA 솔루션즈를 찾아봤더니 아직까지 수급은 별다른 특징은 없더라고요. 동사는 현재 최근에 투신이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일단 가지고 왔다는 점 참고하시고요. 자, 두 번째 이슈입니다. 2월 14일 나왔던 이슈인데요. 작년 영업이익 2억 원, 전년 동기 대비 흑자 전환이라는 소식이 되겠습니다. 작년 영업이익 2억 4,802만 원으로서 전년 동기 대비 흑자 전환했다고 공시했다. 같은 기간 매출액은 361억 원으로서 16.7% 감소, 순손실은 9억 3,980만 원으로 적자폭이 줄었다. 회사 측은 주력인 교육 정보화 사업 안정화 및 솔루션 SI 사업 확대에 따른 수익성 개선 영향이라고 풀이되고 있다. 그래서 이제 작년 24년도의 영업이익 기준으로 흑자 전환 turnaround 되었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최근에 나왔던 이슈입니다. 4월 26일에 나왔던 이슈죠. 비트코인 두 달 만에 9만 5천 달러 선 돌파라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이 내용은 쭉 내용이 있기 때문에 뭐 이 내용 굳이 중요하지 않습니다. 전반적으로 두 달 만에 현재 9만 5천 달러 되어 있고 다시 10만 달러를 테스트하고 있다. 그래서 다시 신고가 구간을 돌파를 충분히 가능할 수 있는 위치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투자 참고하시고 가상화폐 관련된 종목만 말씀드리게 되면 동사 SGA하고 JCN 시스템 그리고 SJ 솔루션즈, 컴투스 홀딩스, 우리기술투자 등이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전반적으로 블록체인 관련된 비트코인 관련된 종목이라 보시면 되겠고 비트코인이 최근에 강하게 상승한 위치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동사 기술적 분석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보완 마감하면서 자 349원에 마감된 상태네요. 자, 주가 보시게 되면 이제 이때 이 앞에는 조금 거래가 중지됐습니다. 거래가 중지됐는데 그 모멘텀은 해소됐습니다. 뭐 다른 건 아니고 뭐 이제 뭐 국가에서 뭐 하는 걸 관련돼 가지고 좀 이제 안 됐었는데 나중에 해소됐습니다. 뭐 예를 들어 뭐 무슨 뭐 예를 들어 다른 뭐 다른 걸로 문제된 게 아니고 국가에서 무슨 하는 게 있는데 좀 찾아보시면 됩니다. 그 문제는 해소됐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그 다음에 어떻습니까? 이렇게 하락했죠. 하락한 다음에 저점을 형성한 상태입니다. 이렇게 바닥권을 형성한 상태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바닥은 자, 첫 번째 바닥, 자, 두 번째 첫 번째 바닥, 자, 두 번째 바닥, 잘 안 되네요. 바닥이 이렇게 나오면서 다중바닥 형성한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최근에 조금 undershooting 나온 다음에 계속 이제 바닥을 형성한 상태에서 현재 원형 바닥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동그랗게 항아리 모양으로 현재 바닥을 탈출하는 패턴, 원형 바닥형이 되겠고요. 현재 상승의 눌림목, 상승의 눌림목 나오는 현재 N자형 상승 패턴의 눌림목에 위치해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매물대 같은 경우는 상당히 위쪽에 있네요. 대략적으로 510원에서 현재 540원 구간에 형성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349원이기 때문에 그만큼 상승 여력은 충분히 열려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대략 장대 양봉이 나왔던 구간이 2권 되는데 대략적으로 296원 구간이 되겠습니다. 자, 동사 주봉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주봉 보시게 되면 역시 어떻습니까? 이렇게 추세선 딱 그려봤더니 하락 추세를 돌파한 상태입니다. 하락 추세를 돌파한 상태에서 최근에 양봉이 3개 연속 나오는 적삼병이 됐습니다. 그래서 하락에서 상승으로 추세 전환을 하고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대략적으로 매물대 위치는 조금 바로 위에 있네요. 대략적으로 380원에서 현재 410원 구간에 현재 매물대가 형성되어 있고 대량거래 장대 양봉이 나왔던 구간이 대략적으로 293원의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30분봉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30분 어떻죠? 상승, 눌림목, 상승, 눌림목, 상승, 눌림목, 이런 계속 N자형 상승 패턴을 그리면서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계단식 상승 패턴을 그리고 있습니다. 30분 봉이 60분 이평선 위치는 대략적으로 342원 구간이 되겠고요. 매물대 구간이 현재 밑에 있습니다. 335원에서 현재 345원 구간에 현재 매물대 지지를 받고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대량거래 장대 양봉이 나왔던 구간이 현재 331원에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동사 저항대하고 지지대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349원에 마감된 상태입니다. 참고적으로 이제 동전주다 보니까 쉽게 말하면은 약간 이제 어디 요즘 시장이 그렇게 썩 재미는 없습니다. 썩 재미는 없다 보니까 이런 테마의 바람이 불고 있는, 그렇다 치더라도 동전주이지만은 그렇다 치더라도 영업이익은 작년에 흑자 전환됐습니다. 영업이익이 흑자 상태인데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동전주다. 참고하시고요. 동전주다 보니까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변동성이 큰 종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은 비중을 실는다기보다는 재미삼아 한다라는 개념으로 분석하시면 되겠고, 좀 이제 변동성 좋아한다 이러신 분들은 한 번씩 대응하셔도 좋을 만한 종목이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현재 구간 같은 경우는 자 349원인데요. 1차 저항대는 380원, 그 위에 420원, 480원, 530원, 그리고 600원 구간이 됐습니다. 600원부터는 투자자 심리가 흔들릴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5일선 대응하시면 되겠고요. 현재 구간 지지대 같은 경우는 1차 지지대 340원, 그 밑에 310원과 280원, 250원 구간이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수급 동향 보시겠습니다. 자, 동사 같은 경우는 수급 보시면 어떻습니까? 외국인이 한 달 동안 22만 9천 주 샀습니다. 최근에 강하게 외국인이 매집하고 있죠. 기관 한 달 동안 26만 5천 주 샀는데 역시 기관도 강하게 매집하고 있습니다. 투신이 강하게 매집하고 있고 사모펀드가 매집하고 있습니다. 동사 외국인과 기관이 쌍끌이로 현재 매집하고 있는 상태다. 현재 저점 동전주임에도 불구하고 외국인과 기관이 쌍끌이로 강하게 매집하고 있는데 아직까지는 강한 상승하지 않은 위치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동사 투신과 사모펀드 샀습니다. 자, 투신 같은 경우는 시가총액 작은 종목이 많이 손실을 한다. 그러면 사유서를 제출해야 됩니다. 펀드 매니저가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소형주 스몰 캡 종목에 대해서 만일 투신이 본인이 손실을 본다 싶으면 사유서를 제출할 정도로 본인, 그러니까 위험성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들어간다는 얘기는 무슨 얘기입니까? 어떤 강한 모멘텀이 있다는 거죠. 아까 물론 비트코인 관련된 모멘텀일 수도 있지만은 투신이 또 다른 우리가 모르고 있는 또 다른 정보력으로 인해서 또 다른 이슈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이 점 투자에 참고하시고 현재 외국인, 기관, 투신, 사모펀드가 강하게 매집하고 있는 동전주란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동전주는 대부분 이렇게 잘 안 들어옵니다. 외국인은 들어올 수 있겠지만은 투신이 강하게 매집하는 종목은 거의 없습니다. 동전주는. 동사 신용비율은 제로이고요. 시가총액 200억 원짜리 아주 스몰 캡 종목이 됐습니다. 스몰 캡 종목을 투신이 최근에 강하게 매집하고 있는 상태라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대차거래 같은 경우는 최근에 전반적으로 거의 없죠. 공매도도 거의 받지 않고 있습니다. 참고하시고요. 동사 최대 주주 지분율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책임 경영 확인 차원을 보고 있죠. 동사 최대 지분율은 현재 SGA 홀딩스에서 현재 38% 지분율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현재 책임 경영하고 있다 보시면 되겠고요. 실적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매출 같은 경우는 430억 원대 430억 원대에서 360억 원대 주춤했지만은 영업이익 2년 연속 적자에서 작년에 흑자 전환됐습니다. 당기 순이익은 80억 원대 적자에서 10억 원대 적자로 적자폭이 많이 감소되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분기 실적 보시되면은 작년 1분기에 16억 적자 빼고는 2분기, 3분기, 4분기 전반적으로 영업이익, 당기순이익 모두 흑자 전환됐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동전주라 보시면 되겠죠. 동사 같은 경우는 부채비율은 10%대, 유보율은 500%대이기 때문에 일반적인 재무 상태가 되겠고요. 영업이익률은 뭐 이제는 흑자 전환됐다는데 의의를 두고 있고요. EPS는 당기순이익 적자일 때는 마이너스, BPS는 631원입니다. 현재 349원이기 때문에 PBR 0.5배 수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절대적인 저평가가 되겠죠. 적정 주가 수준은 PBR 1배에서 2배입니다. 630원에서 1260원이 적정 주가 수준인데 현재 340원대 저평가라고 보시면 되겠죠. 동전주임에도 불구하고 작년에 영업이익이 흑자 전환됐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동사의 매출 구성 같은 경우는 서비스에서 88%, 나머지 프린터라든지 아니면 상표권이라든지 일부 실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동사는 자회사 통해서 실적이 나오는 기업이 되겠죠. 자본금 변동 내역 보시게 되면 최근에 마지막 12전 했던 게 2021년도네요. 올해가 2025년도니까 매물은 다 소화되었다 보시면 되겠고요. 아까 보셨던 것처럼 일반적인 재무 상태이기 때문에 추가적인 유상증자 가능성은 일부 열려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관계사 및 연결대상 회사 같은 경우는 SJ솔루션즈 관련된 보안 IT 소프트웨어 개발 공급하는 자회사, 그리고 엑시스 인베스트먼트 신기술 관련된 창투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SGALC가 보안 IT 소프트웨어 개발 공급하고 있는 자회사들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종합진단 내용 말씀드리겠습니다. SGA 기술적 분석입니다. 한 달 내외로 투자하는 분석인 일본 같은 경우는 현재 원형 바닥형을 만들면서 상승하고 있는 바닥을 탈출하고 있는 종목이 되겠고요. 현재 N자형 상승 패턴의 눌림목에 위치해 있습니다. 매물대 구간 같은 경우 현재 510원에서 540원 구간에 위치했기 때문에 그만큼 상승 여력은 충분히 열려있는 종목이 됐습니다. 대량거래 장대 양봉 지지대 위치는 296원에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3개월 내로 투자하는 관점이 주봉 같은 경우는 현재 하락 추세를 돌파했고 저점 바닥권 구간에서 적산병을 만들면서 하락에서 상승으로 추세 전환을 시작했다 보시면 되겠고요. 매물대 구간 같은 경우는 380원에서 410원 구간이 있기 때문에 그만큼 상승 여력이 열려 있습니다. 대량거래 장대 양봉 지지대 위치는 293원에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일주일 단위의 매매를 하는 관점이 수익 매매인 관점에서인 30분봉 같은 경우는 현재 상승의 눌림목 나오는 N자형 상승 패턴의 계단식 상승 구간이 되겠고요. 30분봉의 60분 이평선은 현재 342원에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매물대 구간은 현재 335원에서 345원에 역시 지지를 받고 있죠. 대량거래 장대 양봉 지지대 위치는 역시 331원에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SJ 오늘 종가 349원. 자, 동전주입니다. 동전주임에도 불구하고 작년에 영업이익 흑자 전환됐고 투신이 최근에 사모펀드와 함께 더불어서 외국인과 함께 더불어서 강하게 매집 중인 종목이라는 점 참고하시고요. 외국인이 최근에 순매수하고 있습니다. 더불어서 기관도 같이 사고 있습니다. 외국인의 평균 매수단가, 평균 매도단가 모두 320원대가 되겠습니다. 기본적 분석상으로는 23년 대비 24년도 영업이익이 흑자 전환됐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Turnaround 되었고요. 모멘텀은 작년 영업이 흑자 전환됐습니다. 그리고 비트코인이 두 달 만에 드디어 95,000달러 돌파하면서 신고가 구간을 다시 테스트해 볼 수 있는 위치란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참고적으로 동사의 자회사인 SJ솔루션즈가 두나무의 지분을 가지고 있는 종목이 되겠습니다. 두나무 같은 경우는 가상화폐 거래소가 되겠죠. 추세적으로 보셨습니다. 차트 추세는 69.9이기 때문에 과열구간 70까지 약간의 여력이 있습니다. 수급 추세는 81.9이기 때문에 과열구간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현재 구간보다 조금 눌림목 나오는 구간도 활용해 보시면 되는데 그래도 저점 구간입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뭐 들어가셔도 되겠습니다. 어느 정도 저점 구간이고 동사가 시가총액 큰 종목도 아닙니다. 큰 아주 200억 원짜리 스몰 캡 종목이다 보니까 하루 만에 급등락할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언제든지 들어갈 수 있는 저점 위치란 점 참고하시고요. 목표가는 420원과 530원 구간이 되겠습니다. 제가 다른 저항 때도 말씀드렸죠. 그 구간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손절 라인은 280원과 250원 구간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다음 주 이 종목 브론즈 등급에 포착이 된 종목 진단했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기운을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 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많은 관심과 격려 부탁드립니다. 이상 추세와 수급에 달인 추수겠습니다. 감사합니다.